자, 다음 그룹은 어린 시절에 트롯 신동으로 유명했던 분들의 그룹인데요.
애기 때.
기억이 나야 되는데.
바로 신동부입니다.
예전에 신동이었던.
신동 출신.
신동 출신, 그렇지.
그 이제 큰 거예요. 신동이었던 친구들이. 어머 어머. 너무 컸다.
야, 너무 컸다, 너무 컸어.
아, 이거 진짜 너무 커서 모르겠다, 잘.
남자들은 확확 변화하지.
야, 훈남됐네 다.
와.
어머머머머머. 바로 신동부입니다.
아유, 세상에, 나 알겠어.
알아요? 윤종 씨 알겠어요?
아유, 세상에. 어떡해.
오, 나 알겠어.
와. 지원이 엄청 컸네.
네. 자, 마스터 여러분도 아는 얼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릴 때부터 트로트에 일가견이 있었던 분들이어서 실력은 담보된 분들이고요.
이 조가 엄청 노래 잘할 것 같아요.
진짜 기대되는.
아니, 신동성
여기 잘하고 전북 잘하고 잘하고. 아니 여기서 내가 봤을 때 한 4명, 4-5명이야.
미스터트롯 신동부 나와주세요.
어렸을 때부터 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봤어요.
이미 알만한 분들은 정말 다 나오셨더라고요.
좀 옛날부터 신동 출신으로 막 하던 가수님인데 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고.
어렸을 때부터 신동이라는 얘기를 들어가면서 자라온 거잖아요. 그래서 조금 견제가 조금은 됐어요.
기본은 다 된단 말이야, 노래가. 신동 출신이.
잘할 것 같아.
아니, 신동팀이 신동부가 제일 잘할 수도 있어. 얘네는 그냥 완전 뼛속 깊이 트롯이야.
그렇지.
제일 실력자들이 여기 많긴
그렇지. 어.
기본적으로 뭐 노래는
다 잘할 거야, 아마. 어.
첫 번째 경연자는
파이팅!
자, 일단 출발이 올하트입니다. 아, 괜히 신동이라 소리 들으신 분들이 아니네요. 야, 갈수록 더 기대가 되는데요. 다음 경연자는 김수찬 씨.
아, 수찬 씨.
파이팅!
오!
아, 수찬이.
아, 수찬 씨.
아, 근데 이 친구 너무 선수잖아.
오!
수찬 씨.
와우.
수찬 씨.
난 진짜 엄청 기대돼. 활동하시죠, 이분은. 그렇죠.
이분은 진짜 너무 유명한 아니야?
아니, 근데 신동이었다고?
그럼.
신동이었지.
애기였어. 애기 때 했어.
애기 때 시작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신동 출신인 트로트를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사랑하는 김수찬입니다.
찬찬찬.
네.
김수찬.
그림 같은 집을 짓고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.
이제 무대에서 확인해 봅니다. 음악 주세요.
화이팅!
현역이라는 게 이제 득이 될지 실이 될지 이제 봐야 되는 거지. 현역이니까.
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놓지
잘한다.
그냥 가긴 하잖아 하잖아. 예. 박수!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긴 서운하잖아 잖아. 나 한 잔 자네 한 잔 권권이 한 번은 내 세상도 오겠지. 하자 내가 뭐 어때서 나 건들지 마. 운명아 비켜라.
너무 잘해.
이 몸께서 행차하신다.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냈네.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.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찬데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 괜찮아 여러분 정도면 아자. 아자.
김수찬 씨 역시 오라트입니다.
올하트. 야, 신동들 무섭습니다.
자, 오!
아, 두 번째 올하트.
야, 신동팀이 올킬 하겠다.
아, 이 신동부 어마어마하네요.
야, 무섭다.
수찬이 입장에서는 더 부담이 컸을 거예요. 그러니까 현역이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동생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예, 이렇게 무대를 하면서 초반에 올하트가 나오지 않아서 아마 엄청 부담이었을 거예요. 근데 역시는 역시다라는 예, 생각이 딱 드네요. 예.
네네.
자, 김수찬 씨 그 올하트 받은 걸 보고 송대관 씨가 오늘 축하해 주러 오셨어요. 송대관 씨가 오늘 축하해 주러 오셨어요. 기분 좋다고. 자, 저희 송대관 씨 나오십니다. 맞아주시죠.
모창, 모창이 되는구나.
네.
개인기로 좀 보여줘요. 좀 보여줘요.
몸에 좀 오셔야 되는데.
왔네, 왔어. 왔다.
유행가 노래 가사 우리가 사는 세상.
야, 너무 너무 온 거 아니니?
오늘 하루 힘들어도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.
자, 야, 이 여유 봐요.
네.
이 자리 또 올하트 받은 기념으로 한 김에 앞에 이 자리에 계시지만 진성 선생님을 한번.
누구 오셨어요? 또? 아, 진성 선배님 오셨어요?
네.
어려운데.
어려운데.
바람에 날려버려, 바람에 날려버려 허무한 맹세였나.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안동역 앞에서.
자, 송대관 씨 다시 들어옵니다. 송대관 씨.
유행가 노래 가사는 우리가 사는 세상 이야기.
그만.
아니, 노래보다 이게 더 반응이 좋은 것 같아서.
아, 송대관 씨예요.
네네.
감사합니다.
끼쟁이다, 끼쟁이야.
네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신동부에서 계속되는 본선 진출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
난리 났어.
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의 경연을 유소년부도 같이 응원을 하면서 볼 것 같아요. 이 형들이 잘 돼야 우리의 미래가 저렇게 밝다라고 느낄 수 있으니까. 근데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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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
와, 다 올하트네 지금까지. 그치?
부담되겠다 나도.
8명 중에 4명이 올하트여서 이제부터 이제 부담이 어마어마하겠어요.
지금 절반이 올하트를 연속으로 받았습니다.
와.
자, 이번에는
야, 여자 노래 부르는 사람이 지금 거의 없었는데.